자, 여러분, 이거 제가 이거 왜 들어왔냐면 제가 오늘 실험 하나 해보려고. 어떤 실험을 해볼 거냐, 키퍼 실험 한번 해보려고요. 솔직히 이게 거의 서버 최강 키퍼 아닙니까? 다이빙 377에 위치 선정 351, 반사신경이 372 나오고 핸들링도 365, 킥도 324 나오고, 사실 키퍼 스탯 중에서는 거의 최강급 아닌가요? 이 정도면? 심지어 스보까지 라스트 라인, 골키퍼한테 가장 좋은 수보잖아요. 거기다 키도 6피트 5인치, 6피트 6인치인 쿠르투아보다는 좀 작긴 하지만 6피트 5인치면은 뭐 존나 잘 막는 거 다 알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쵸? 이 키퍼를 한번 써볼 거예요. 근데 이제 어떤 거랑 비교를 해볼 거냐면 이거 한번 써보려고. 이렇게도 한번 보고 약간 비교를 좀 해보고 싶긴 해서. 왜냐면은 저희가 항상 키퍼를 진짜 바꿔야 돼 말아야 돼, 돈을 써야 돼 말아야 돼에 대한 이 기준이 좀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 스탯 차이가 과연 나는지, 스탯 차이가 나야 되긴 해요. 나야 되고, 자, 우선은 이걸 하려면 똑같은 사람이 필요해요. 파워슛, 감아차기 뭐 이렇게 똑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 좀 필요한데, 솔직히 말하면 일모 좀 잘하는 사람이 와야 돼요. 이 정도로 가자, 여러분. 이 정도가 돼야 그래도 선수 스탯 때문에 좀 그래도 들어갈 만한 그거기도 하고, 여러분. 그쵸? 처음은 이거를 존나 쓰레기로 한번 해볼게요. 제일 제일 쓰레기로. 야, 근데 키퍼 잠시만요 여러분, 이거 좀 바꿀게요. 아니, 키퍼 키가 179는 아니잖아. 오, 좋다. 6피트 5인치. 여러분, 돈나룸마랑 똑같은 키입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면 이 정도 스탯 나옵니다. 여러분 <laughs> 68 정도 나오고, 각 아시죠? 그 각에서 파워슛이랑 감아차기 이런 거 똑같은 각에서 좀 많이 한번 때려주세요. 애들 한번 반응 보고 어떤 위치에서 어떻게 됐을 때 많이 들어가고 이런 것 좀 보려고. 지금 이 경기에서 때렸던 위치에서 다음 경기에서도 때려주시면 좋고, 그 다음 경기에서도 때려주시면 좋습니다. 이런데 이게 수비가 AI가 너무 좋아서 그러는가? 아, 이게 뭔가 다 막아지네? 파워슛. 야, 잠시만. <laughs> 자. 야, 애들이 막아! 자꾸! 자. 됐다. 너무 좋다. 아니, 애초에 늦게 뛰는데, 여러분? 야, 이거 공 지나가고 뛰는데. 아니, 잠시만요. 공이 지나가고 뛰잖아. 아니, 찼을 때 뛰어야지. 됐어, 거기다. 됐다. 야, 그냥 너무 느려, 점프가. 아니, 진짜 느려. 아니, 눈으로 보여, 느린 게. 아니, 지금 뛰잖아. 야, 리플레이 개천천히 나와서 야, 키퍼 뛰는 거 못 보겠다 이러고 있었는데 다 지나가고 뛰네. 이거 좀 귀여운데? 야, 우선 파워슛 다 들어가. 여러분, 절대 못 막아, 파워슛. 혹시 그 감아차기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그 게이지 있잖아요. 풀 게이지도 해주시고 반 게이지 막 10% 채워서 때리는 거 이런 것도 한번 해주세요. 딸깍 딸깍 그냥. <laughs> 야, 안 뛰잖아. 야, 아, 이거는 근데 너무 못 막아. 아니, 가만히 있잖아 그냥 아예. 혹시 DD 한번 찾으실 수 있어요? 굴러가는 슛에도 들어갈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 이거? 여기서 DD. 어, 막았는데? 아, 뭐야. 아씨, 아, 트롤도 해. 이러고 그냥 슈팅 해봐.
솔직히 말하잖아. 방금 이거 내 반대사였잖아요. 잡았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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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슛! 야, 이거 근데 너무, 야, 근데 개불안해, 개불안해, 여러분. 이거 뺐고. 나이스. 좀 뒤로 갔다가. 오케이. 오케이, 이런 거. <laughs> 이거 말한 거, 이거. 내가 이거 먹힐 것 같았어. 이거 먹은 거 에바잖아, 진짜로. 그리고 좀 더 높은 쪽으로 한번 써볼게요. 얘가 196이다. 얘 한번 써보자. 요즘에 공짜 선수 줘도 이 정도 되잖아요, 여러분. 이 정도면은 그래도 여러분이 쓰고 있는 키퍼보다는 안 좋지 않아? 자, 각 나왔죠? 와, 야, 들어간다. 여러분, 들어가는데 지금 키퍼 보세요. 키퍼 지금 보시면 아예 뛰긴 해. 그치? 아까랑 훨씬 빨리 뛰죠, 아까보다는. 여러분, 아까보다 훨씬 빨리 뛰어. 근데도 느린 감이 있다. 아, 못 막아. 내가 봤을 때 이 정도 못 막을 것 같아, 그냥. 이 스탯까지도 막기가 좀 힘들 것 같아. 감차. 아, 감차도 못 막아. 이게 아마 풀개 감차거든요, 여러분. 풀개 감차? 풀개 감차 못 막아요, 우선. 오케이. 아, 너무 가깝긴 한데. 와! 막는데, 여러분? 이거 막는 거 확정이지, 이 정도면, 여러분. 인정? 오! 야, 막아! 됐다. 어? 우선 이런 거 먹히는데? 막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건? 그치? 들어갈 만하기도 하는데 뭔가 막을 수도 있을 만한 공이긴 했어요, 방금은. 어우. 그래, 이 정도는 사람이네. 여러분, 200 정도 근처면은 조금 사람 된다. 자, 여기서 그러면 돈나 한번 바꿔볼게요. 자, 이렇게 가볼게요, 여러분. 돈나룸마 같은 경우는 이 정도 나옵니다, 스탯. 스탯이 그냥 말이 안 돼. 됐다, 각이다. 오, 야, 이거는 못 막네, 여러분. 이렇게 구석으로 가는 건 막을 수가 없네, 이런 건, 여러분. 그치? 막잖아. 봐봐. 아까랑 똑같은 각일 때 막잖아. 키퍼가 드디어 현대화됐다, 씨. 여기 너무 좋다. 봐봐, 여러분. 막잖아. 이거 있다니까, 키퍼. 여러분, 이거 일모에서는 중요해. 이거 한 번의 찬스가 확 다르다니까. 막잖아. <laughs> 존나 잘 막잖아, 지금. 미쳤어. 여러분 키퍼는 해당 사항이 아닐 수도 있어. 맞아, 그건 있는데 그래도 여러분 키퍼를 그래도 업그레이드하는 게 다르긴 하다. 감차 한번 가볼까? 감차. 이럴 때 차 그냥 잡아버리는데요, 여러분? 됐다. 아, 한 번은 우연이라고 해도 두 번 잡는 건 우연이 아니지 않아? 다르네. 야! <laughs> 야, 존나 잘 먹어. 이거 아까 들어갔죠, 여러분? 잡잖아. <laughs> 이런 거 보면 보정이 없는 것 같은데 보정이 있습니다. 상대분도 팀이 좋아요. 그리고 지금 오히려 팀 안 좋으면 더 막히려나? 야, 개잘 막아. 그냥 말이 안 돼. 아니, 이거 진짜 말이 안 돼. 야, 이거 개사기다. 잠시만. 야, 이거 존나 잘 막는데? 야, 이거 이상해. 돈나룸마 패스. 와! <laughs> 뭐야 이거?
오야, <laughs> 돈나룸 패스 봐. 감아차기. 와, 진짜 잘 막는다. 여러분, 근데 이거는 진짜 너무 잘 막는다. 이거 봐봐 여러분. 골대 안으로 들어온 슈팅이 18개였거든요. 지금 두 골 먹혔어. 지금 전전 경기 다 8점 이렇게 나지 않았나? 와, 확실히 야, 이거는 너무 지린다. 진짜 놀랍다. 일보했으면 나갔습니다. <laughs> 와, 여러분 봤죠? 똥끼랭님은 수비가 없어도 키퍼가 이래요. 근데 여러분, 수비진도 이렇다. 만났을 때 그냥 나가십시오. <laughs> 최후 6진 수한 볼까? 대회에서 예전에 최후 있었는데 야, 이거 379네. 야, 얘가 좀 더 높다. 아니, 얘랑 비슷한 거네 여러분, 어찌 보면. 근데 이거는 10강 찍으면 더 올라가니까 최후가 얘가 더 좋긴 해요. 하나만 더 해볼까? 1대1 상황만 만들어볼게. 1대1 상황만. 와, 1대1은 힘드네 여러분. 1대1은. 야, 1대1은 확실히 이 골대를 비우고 나오는 거다 보니까 이게 잘 막을 수는 없네. 어? <laughs> 야, 잠시만. 야, 1대1은 <laughs> 너무 안 좋은데 이 정도면? 여러분 1대1 찬스를 만들면 되겠다. 야, 뭐야, 그냥 살살 차면 들어가는 것 같은데? 살살 차세요 여러분. 저 알랭으로 다 들어가네. 혹시 프리킥도? 와, <laughs> 야, 이걸 막아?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확실히 잘 막는 건 있네. 그러니까 못 막을 건 어차피 못 막으니까 키퍼에 돈 쓰지 말라는 거지. 아니, 그건 아니지. 못 막을 건 당연히 못 막아야지. 우리가 키퍼를 안 바꿨던 이유는 감아차기면 다 들어가고 파워슛하고 다 들어가니까 키퍼를 굳이 투자를 해야 되나? 이거니까 그렇게 말을 했던 거지. 지금 같은 경우는 바꿀 만한 메리트가 있지 여러분. 돈이 되면 그래도 올릴 만한 그건 되나 보다, 약간 이런 느낌이지. 키퍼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으면은 그래도 업그레이드 해주는 게 좋다. 128 쓰고 있다가 130 키퍼 나왔다 막 이러다가 막 어야 해야 돼 이게 아니고 막 아직도 115짜리 막 쿠르투아 쓰고 있다던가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그런 분들은 이제 좀 올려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우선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